와, 근데 진짜 예쁘시다. 되게 예쁘시다. 미확인 영상 4,000원 고맙습니다. 아, 나.
I think it's time we blow this scene.
어? 좀 멋있는데?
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. Okay, 3, 2, 1, let's jam.
어, 뭐야? 나잖아. <laughs> 와, 뭐야? 왜 나만 저래? <laughs> 아, 우리 언니. 아, 왜 나만 저런 클립이냐니까! <laughs> 우와, 잘 만들었다. 우와, 고퀄이다. 우와, 잘 만들었다. 우와, 누구세요, 근데? 우와. 루코 소스 별로 없어서 건전한 거 본데. 아니, 나 소스 많아. 근데 내 구독자가 아니신가? 내 구독자가 아니셔가지고, 왜냐면 그 태사는 구독자만 볼 수 있었거든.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. <laughs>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.